다 그래서 손을 넣어서 손잡이 돌리면 되는구나.
아하.
딱 돌렸는데 정말 그 순간을 제가 기억하자면 뭔가 문이 확 열리면서 머리카락이 여기 막 머리가 이렇게 된 머리카락이 탁 나오니까 저는 제 기억으로는 오 깜짝이야 이러고 말하는데 눈 떠보니까 저 뒤에 있더라고요.
음.
어 예.
아니, 한,
워낙에 순발력이
야.
한 50m 가신 것
좋으시니까.
어, 예, 그 아까 말했듯이 전쟁 그 피하는 일 너무
같아요. 네, 50m. 네. 네.
아, 전쟁기 좀 그만하세요.
아니, 어디, 어디, 네, 아니, 무슨 어디 참전하시고 오신 분도 아니고, 네.
그래서 많이 하다 보니까 평생 예, 만약에 제가 골키퍼를 했으면 평생 잡는 일을 했으면 보이는 순간 잡았을 건데 아, 직업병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직업병. 주먹이 보이면 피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유병재 씨 어떻습니까? 김동현 씨랑 이제 자주 보실 것 같아요.
네네네.
평소에도 아까 전에 똑같다고 하셨는데, 뭐 평소에 뭐 같이 만나가지고 뭐 따로 만나는 일도 좀 있나요?
네네. 아니요.
아, 그런 거 없어요.
네.
그럼,
따라오세요.
좀, 좀 웬만하면 진짜 길게 말씀드리고 친절하게 답변 드리고 싶은데 없기 때문에 그냥 아니요라고 네, 짧게 답변 드릴 수밖에 없어요.
네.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서로 바쁘시니까 이해합니다.
네.
그래도 촬영장에서도 봤을 때, 그때 뭐, 처음 봤었을 때는 그래도 겁이 저렇게 많을 거라고, 거라고는 생각 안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전혀 상상 못했고 그냥 좀 아 되게 좀 운동 잘하시고 싸움 잘하시는 순박한 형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저는 사실 겁이 많다라고 생각해서 그거에서 좀 놀랐다기보다 겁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제 거기 뒤에 나오는 정말 말이 많으시구나라는 생각이 거기에서 좀 오히려 좀 반전 매력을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좀 무서우실 수도 있고. 네. 아, 의외로 말이 많으셔서 놀랐다.
네, 정말 많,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죠. 아, 굉장히 말씀을 잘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 네. 자, 피오 씨. 피오 씨는, 어, <laughs> 프로 보필러니까 아무래도 동현이 형을 좀 잘 챙겨야겠다.
네. 네네.
이런 생각을 좀 하셨을 것도 같아요.
아, 어, 예. 뭐 그런,
이제 어떤가요? 느낌이 좀 약간 귀여워지셨나요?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네.
이제 어떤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으면 촬영장에서 이제 동현이 형 주비, 주위를 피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동현이 형이 무서워서, 동현이 형이 무서워서 이렇게 저를 잡고 이러면 끝나고 제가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왜요? 네.
맞아요.
몸에.
아.
다칠 수 있으니까.
동현이 형 <laughs> 힘이 너무 세니까 무서워서 동현이 형 이렇게 딱 잡는 건데, 어우, 저는 거의 뭐 목이 찢어질 것 같더라고요.
네. 그죠. 동현 씨 입장에선 무서워서 도망가서 피오 씨를 잡는 건데 피오 씨 입장에서는 grappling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종격투기로 목 조르기 막 이런 거.
네네네.
온몸이 무기라서.
네.
네, 온몸이 무기라서. 네. 멘탈만 무기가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정조인 PD님, 저는 궁금한데요. 이런 상황을 다 예측하시고 김동현 씨를 섭외하신 건가요?
어, 저희 뭐 사전 섭외 인터뷰 당시에 뭐 다들 기억하겠지만 뭐 이 어떤 것을 무서워하는지에 대해서 다 조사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조사를 했는데 근데 물론 그 인터뷰를 김동현 씨가 이렇게 곧이곧대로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랬는데 거의 아 김동현 씨는 겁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정도는 알고 시작했죠.
아, 알고 시작했군요.
근데 뭐 다만 이, 이 겁이 많은데 그 신체적인 능력이 워낙 뛰어나니까 그 아까 전에 벌레 보고 이렇게 뒤로 넘어갈 때 사실은 좀 크게 다칠 줄 알았어요.
네.
저희는 좀 아유 사고가 났겠다고 안에서 깜짝 놀랐는데 정말 0.5초도 안 돼서 벌떡 일어나는 걸 보고 예 그리고 방금도 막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아. <laughs> 몸이 뭐 그냥 네.
막 카메라가 못 따라갈 정도로 도망을 가니까 네 하여간 좀 네, 너무 재밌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육상으로 바꾸셔도 되겠어요? 아유 벌레만 보여주면은 바로 그냥 네.
그러면 이제 1등 하죠.
아 그럼요. <laughs> 그 피오 씨도 어떻게 섭외가 됐는지 너무 궁금해요. 우리 그 어떤 면을 보고선 피오 씨를 처음에 섭외하셨는지.
아, 뭐, 근데 저는 이게 방탈출을 를 준비한다는 생각보다 기본적으로는 어, 여러 남자들이 재미있게 노는 버라이어티라고 생각하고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좀 누구하고도 잘 어울리면서 농담 잘하고, 예, 뭐 너무 막 그, 뭐랄까, 제, 막 웃기려고 막 무리수를 띄운다거나 젊은 친구들이 좀 약간 주눅이 들거나 무리수를 띄우거나 약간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데, 근데 제가 뭐 이런 얘기는 거의 안 했지만 되게 많은 수의 인터뷰를 했어요.
네. 아. 음. 둘 중에 하나죠. 네.
특히 뭐 약간 아이돌 가수류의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 그냥 아직 덜 나왔지만 이 친구가 굉장히 재미있는 그 잠재력이 있다라는 게 좀 보였고 되게 좀 인터뷰가 되게 편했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예, 하게 됐죠.
네. 아, 피오 씨도 진짜
예.
네.
너무 이 대탈출을 통해서 많이 얻어가신 것도 있겠지만, 어, 정말 딱 그러신.